나무맨입니다. 오늘도 나무위키 실검 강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러브버그입니다. 파리목 털파리과에 속한 곤충인데 6월 중순부터 목격담이 폭발적으로 올라오며 갑자기 전국 각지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. 진짜 역대급 기승입니다. 두 번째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. 6월 20일 넷플릭스에 공개된 애니메이션인데 케이팝 아이돌이 악마와 싸웁니다. 미국 소니픽처스가 만들었고 해외 제작 최초의 케이팝 애니메이션입니다. 기획 자체가 화제입니다. 세 번째는 이서희. 지난 6월 20일 이서희 인스타그램에 매니저가 대신 올린 사망 소식이 올라오면서 팬들 충격. 공식 입장이나 추가 내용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. 네 번째, 게임 철권 선수인 아슬란 애쉬 도핑 논란입니다. 국제스포츠연맹이 2022년에 있었던 도핑 사건을 이제 와서 발표해서 혼란이 컸습니다. 근데 정지 기간은 이미 끝났고 모든 기록이 무효가 된 것도 아닙니다. 단지 2022에서 2023년 경기만 적용됐던 걸로 확인됐습니다. 마지막 오징어게임3 6월 27일에 공개됐는데 엔딩 관련 해석, 쿠키 영상, 시즌4 떡밥까지 계속 커뮤니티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넷플릭스 레전드. 내일도 나무맨이 실검 한방에 정리해드립니다. 구독 안 하면 정보 뒤처집니다.